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문다혜가 진짜 끝까지 논란을 만들고 있는데요. 이런 거 보면은 자기 아버지를 닮은 모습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아, 버티고 버텼던 문다혜 씨가 경찰 조사를 받으러 가기는 갔는데, 에, 경찰 조사를 받으러 간 날짜가 또 십팔 일이었습니다. 이 많고 많은 날짜 중에서 왜 하필이면 고른 날짜가 또 십팔 일일지, 그 십팔 일이 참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그 날짜를 딱 골라가지고 가기도 했고요. 아, 그리고 이제 뭐 백 번 천 번 양보해가지고 문다혜 씨가 뭐 음주 사고를 냈다라고 쳐보자고요. 낼 수 있다라고 하는 얘기는 우리가 당연히 못하겠죠. 음주는 하면 안 되는 거니까. 근데 뭐 백 번 천 번 양보해서 일단 음주 사고를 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아, 당연히 국민들한테 제일 먼저 사과를 하고 죄송하다, 대통령의 딸이었던 사람으로서 이런 어떤 구질구질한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지 아버지의 어, 지 딸이다 뭐 이런 얘기를 듣게끔 만들어가지고 아버지한테도 송구하다, 뭐 앞으로 내가 이제 뭐 사회로부터 격리돼가지고 뭐 구속되는 것도 한 방안이니까요. 아, 그렇게 이제 뭐 반성하겠다. 뭐 뭐가 됐든지 간에 이런 식의 좀 반성하는 얘기라도 나와야, 아, 그래야지 이제 뭐겠습니까? 국민들이 보기에 야, 그래도 뭐 대통령의 딸이니까 뭐 아, 저렇게 사과라도 하네 라고 할 것 같은데, 이 여자는 어떻게 된 것인지 끝까지 사과의 사자도 안 하고 있습니다. 입장을 내놓은 것 같은 경우도 글쎄 뭐 여러분들은 들으셨습니까? 저는 들은 적이 없거든요. 그 택시기사, 어, 사고가 났던 택시기사랑은 뭐 얼마를 줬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합의까지 해놓고 정작 국민들한테는 대국민 사과 한마디 하지 않고 문재인 같은 경우도 찢소리도 하지 않고 있는 걸 보니까 정말 그 아버지의 그 딸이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오늘 저희가 얘기를 좀 해봐야 되는 게, 이번에 문다혜 씨가 경찰 출석하는 모습을 보고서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니, 성 대표, 문다혜 얼굴이 좀 바뀐 것 같아. 그 제가 이제 뭐 문다혜 씨 뭐 경찰 출석하는 모습을 뭐 직접만 보지는 않았으니까, 아이 뭐 문다혜 씨 얼굴이 뭐, 뭐 얼마나 바뀌었겠습니까? 뭐 더 뭐 살이라도 뭐 붙었는지, 자기 어머니 단계 바뀌었는지, 뭐 아버지처럼 바뀌었는지 무슨 소리 하시냐 싶었는데, 예, 알고 봤더니만 문재인이가 최근에 이제 그 쌍꺼풀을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문다혜 씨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많은 분들이 지적하는 게 이 뭔가 좀 얼굴에다가 지 아버지처럼 뭐 어떤 시술을 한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한번 좀 봐야 되겠습니다. 정말로 문다혜 씨가 그렇게 시술한 게 맞는지, 얼마나 얼굴이 바뀌었길래 그런 얘기까지 나오는지 그 경찰 출석 모습부터 우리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문다혜 씨 얼굴보다도 경찰 출석하면서 제일 진짜 막 꼴사납다, 꼴불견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던 장면이 이거였습니다. 여러분들 다 보셨죠, 그쵸? 차에서 내려가지고 문다혜 씨가 두 손 두 발이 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손이 없는지 발이 없는지, 발로는 우산을 쓸 수가 없죠. 뭐 손이 없는지, 어, 옆에 있는 변호사가 저렇게 이제 무슨 뭐 시중을 들듯이 우산을 씌워주고 있는 모습, 이것 때문에 진짜 또 난리가 났습니다. 얘는 그러니까 문재인 입장에서는 진짜 무슨 뭐 꿀밤이라도 막 때리고 싶을 것 같아요. 이렇게 꿀밤을 때리진 않지. 꿀밤을 이렇게 좀 때리고 싶을 것 같습니다. 너 제정신이냐 진짜로. 어?
그렇게 지금 음주운전 때문에 뭐 국민적인 공분을 사고 있는 마당에 어, 지금 뭐 우산까지도 저런 식으로 시중들듯이 하고 있으면은 저게 국민 보기 어떻겠냐. 지 아버지 같은 경우는 그래도 쇼의 달인이었던 사람인데 이 문다혜 같은 경우는 어깨 넘어서 배워서 그런지, 그러니까 제대로 그냥 어깨 앞에서 배웠어야 되는 것인데 어깨 너머로 그냥 이렇게 뭐 대충 배우다 보니까 저런 식으로 쇼도 제대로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문재인이었어 봐야 뭐 어떻게 했겠습니까? 차 문 열고, 지가 차 문 열고 비 막 맞으면서 막 불쌍한 척하면서 막 그렇게 걸어가지 않았겠어요? 그리고 문다혜 씨 같은 경우는 아버지의 쇼라도 좀 제대로 보지 이 뭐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평상시에 어떤 식으로 문다혜가 사고방식이 잡혀 있는지, 지를 도와주는 변호사조차도 저런 식으로 시중들게끔 만드는 것이고, 하물며 국민들 알기는 어떻게 알았겠으며, 그리고 또 나아가서 얼마나 그런 어떤 계급의식에 찌들어 있다라는 게 다 지금 드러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직도 제가 보기엔 지가 대통령 딸이라고 생각하나 봐요. 자, 그리고 이제 문제가 됐던 것이 문다혜 씨의 얼굴인데, 얼굴을 좀 보니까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확실히 우리가 평상시에 알고 있던 문다혜 씨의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문다혜 씨의 그 사진 자체가 많이 이제 그 공개가 되지는 않았습니다만, 우리가 머릿속에 있는 문다혜 씨의 모습은 뭐예요? 그 이제 그 대선 당시에 광화문에서 유세했던 그 모습이 우리가 알고 있는 문다혜 씨 모습이잖아요. 저는 이것도 조금 이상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아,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그 선거 같은 거 치를 때요, 뭐 국회의원 선거도 마찬가지고 뭐 모든 선거든지 간에 가족들이 그냥 온 총출동을 해가지고 아버지나 어머니를 갖다가 응원하는 그런 모습이 익숙하지 않습니까? 하물며 우리 아버지가 만약에 대통령 선거에 나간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목이 막 터지라고 그냥 막 지방 막 온데 곳, 곳을 갖다가 다 싸돌아다니면서 아버지 이름을 외쳐도 모자랄 판인데, 희한하게 문다혜 씨 같은 경우는 지난 대선 때 막 어거지로 막 끌려 나온 것처럼 마지막 정도쯤에 광화문 유세에서는 등장을 했고, 다른 데서 같은 경우는 딱히 모습을 안 보였었단 말이에요. 일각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문다혜 씨가 문재인의 아픈 손가락이다, 문재인조차도 문다혜에 대해 가지고 약간 좀 그런 게 있다, 뭐 별의별 얘기가 있었는데, 아, 이 얼굴을 또 보니까 우리가 머릿속에 기억에 남는 문다혜 씨 얼굴이 몇 년 전의 얼굴입니까? 요때 이제 그 대선 당시에 이 얼굴 아닙니까? 아, 그 얘기하다 보니까 또 생각이 나는데, 확실히 일단 요때 당시 문다혜 씨 같은 경우는 김정숙 여사를 쏙 빼다 닮았다라고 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 특유의 이제 그 얼굴형이나, 아, 그다음에 이제 뭐 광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봤을 때 김정숙이라고 해도 믿을 법한 굉장히 쏙 닮은 모습이었는데, 이번에 이제 그 나왔던 문다혜 씨 모습과 그때 당시 문다혜 씨 모습을 보면은 이게 그냥 단순히 살이 빠진 거라고는 좀 잘 안 보이죠. 왜냐면은 저 왼쪽에 있는 사진 같은 경우도 턱살 자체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저때 당시에도 그냥 광대 자체가 프레임이 큰 것 같은 느낌인데, 이번에 공개된 문다혜 씨 모습 같은 경우는 광대가 굉장히 좀, 아, 광대가 아니라 이제 그, 아, 턱선, 턱선 부분이 굉장히 좀 홀쭉해진, 얼굴형 자체가 분명히 좀 바뀐 듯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다음 이제 사진도 보시게 되면은 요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고 익숙한 이제 문다혜 씨의 모습이죠. 김효순 여사를 쏙 빼닮은 그런 이제 모습이고, 이번에 공개가 된 문다혜 씨 모습 같은 경우는 어, 완전히 진짜 막 다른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이제 턱선이나 이런 것들이 날렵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옛날에 이제 그 개그우먼 중에서도 박경림 씨였나요? 박경림 씨가 이제 그 사각턱 이런 걸로 이제 그 개그적인 요소로 많이 쓰셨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그분도 이제 그 약간 이제 그 도움을 좀 받아가지고 굉장히 날렵해지고 여성스럽게 바뀌지 않았습니까? 예, 문다혜 씨 같은 경우도 그 도중에 뭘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꽤 지금 시간이 지났으니까 대선 때부터 지금까지 그 사이에 뭔가 다른 게 있었던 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근본적으로 우리가 질문해 봐야 되는 것은 솔직히 문다혜가 무슨 뭐 성형수술을 했거나 말든지 그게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지금 이제 보수우파 국민들 가운데서도 문다혜 씨가 좀 시술을 한 것 같다 뭐 이런 식의 얘기는 한다라고 할지라도 그거를 가지고 막 무슨 뭐 공격을 한다든지 문다혜에 대해 가지고 막 인신공격을 한다든지 얼굴 비하를 한다든지 외모 비하를 한다든지 그런 사람이 있기는 있겠지만 대부분의 분들 같은 경우는 안 그렇잖아요. 그리고 또 생각을 해보십시오. 무슨 뭐 보수 쪽에 있는 국민의힘의 정치인이 그런 식의 얘기를 갖다 하겠습니까? 미쳤다고? 야, 문다혜 무슨 뭐 수술한 것 같은데, 문다혜 씨 뭔가 좀 이상하게 된 것 같은데 정신 못 차리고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를 누가 하겠냐고요. 이게 이제 우리한테 상식인 것인데, 제가 지적하고 싶은 것은 이런 식의 상식이 전혀 통하지 않는 것, 인간으로서의 최소한의 어떤 예의나 이런 게 전혀 통하지 않는 게 바로 누구다? 민주당이다. 괜히 그냥 제가 민주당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난 대선 때 어땠습니까? 온갖 진짜 막 잡스러운 것들이 튀어나와가지고 김건희 여사의 외모에 대해 가지고 지적질했던 거 기억나시죠? 근데 그 지적질했던 인간들을 보고 있으면 제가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 그 무슨 다 막히는 그냥 수준이에요. 지적할 무슨 뭐 자격이라도 되면 또 모르겠는데, 예를 들어가지고 손혜원이 이름만 들어도 뭐 벌써 뭐 스트레스가 생기죠, 그렇죠? 손혜원이 이거 하는 짓거리 보십시오. 지 페이스북에다가 김건희 여사의 과거 모습에다가 현재 모습 이 두 가지를 갖다가 딱 이제 올려놓고, 얼굴이 변했다라는 것은 이미 알고 있었지만 자세히 보니 눈동자가 엄청 커져 있다. 이게 뭐겠습니까? 사실상 무슨 뭐 김건희 여사가 뭐 성형을 했다 보다 그런 얘기를 갖다가 국회의원까지 했다라고 하는 양반이 더불어민주당이라고 하는 그 로고를 만들었다는 사람이 손혜원 아닙니까? 그런 인간이 저딴 소리나 지가 하고 있었던 게 그게 지난 대선의 수준이었습니다. 손혜원이가 그렇게 김건희 여사의 과거 모습을 갖다가 비교했다라고 하면은 우리도 마찬가지로 비교해 줘야 되겠죠. 이게 이제 뭐냐? 손혜원의 과거 모습이라고 하는데 뭐 모르겠습니다. 뭐, 뭐 제가 뭐 다른 말씀을 안 드려도 여러분들이 알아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거기에다가 얼마나 진짜 이게 지저분한 짓거리였습니까? 한 여성에 대해 가지고 외모를 가지고 바꿨냐 안 바꿨냐 이런 얘기를 정치인들이 한다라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우리한테는 충격이었는데, 거기에 손혜원이가 한술 더 떠가지고 무슨 소리까지도 함부로 짓거려댔습니까? 마치 김건희 여사가 줄리 뭐 이런 거와 연관이 되어 있는 것처럼 줄리 논란에 대해 가지고 아무런 신빙성도 없고 아무런 근거도 없었던 얘기임에도 불구하고 진짜로 뭐가 있는 것처럼 저런 식으로 프레임을 걸었던 게 또 손혜원이잖아요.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노릇인 거예요. 무슨 뭐 지가 자격이라도 되면 모르겠는데 거기에다가 또 한술 더 떠가지고 진혜원이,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정말 제가 봤을 땐 이 사람 환자예요, 환자. 지난번에 이제 그 박 전 시장과 관련돼 가지고 이제 그 여성과 관련된 그런 또 논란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거에 대해서 우리 박 전 시장은 그런 사람이 아니다. 오히려 그 여성을 갖다가 무슨 뭐, 어, 어, 그렇게 막 비난하듯이 얘기하고 그 여성이 문제가 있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얘기했던 게 진혜원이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아까 전에 그 박 전 시장이랑 팔짱 끼고 있는 사진을 공개했던 것도 나도 그러면 박 전 시장을 뭐 어떻게 그렇게 했다라는 것이냐? 그런 식의 논리를 펼치느라고 저런 사진을 갖다 또 올렸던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진혜원이조차도 그때 뭐라고 했었습니까? 그 아, 손혜원의 페이스북 글에다가 댓글을 남겨놨었는데 입술선 모습이 뚜렷하고 아랫입술이 뒤집어져 있고 아래턱이 앞으로 살짝 나와 있다. 여성적 매력과 자존감을 살려주는 성형수술로 외모를 가꾼 좋은 사례라고 생각한다. 만약에 제가 저뿐만 아니라 보수 우파 쪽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이 지금 이제 문다혜에 대해 가지고 외모가 어떻게 바뀌었나는 등, 뭐 턱을 갖다 어떻게 깎았나는 등 이런 얘기했으면 저 어떻게 됐겠습니까? 뭐, 뭐 퇴출당하고 지금 뭐 끝이 났겠죠. 어느 누구도 그런 것들에 별로 관심이 없단 말이야. 문다혜가 뭐 하든지 말든지 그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런데 이 진보 좌파라고 하는 것들, 똑같은 여성이 똑같은 여성을 상대로, 그리고 누구보다도 여성의 인권에 대해 가지고 평상시에 강조해왔던 진보 좌파라고 하는 것들이 너무나 당당하게 한 명의 여성에 대해 가지고 외모를 뭐 어떻게 했느니 마냐니 뭐 이런 얘기 나오고 앉아있고, 과거에 무슨 뭐, 뭐 줄리가 어쩌고 저쩌고 그런 얘기 나오고 앉아있는 거. 이게 도대체 세상에 어떻게 잘못돼도 이렇게나 잘못될 수 있습니까? 근본적으로 저는 이번에 문다혜 씨에 대해 가지고 무슨 뭐 얼굴이 바뀌었다 이런 논란이 나오는 걸 보면서 이거에 대한 진짜 문제는 뭐다? 진보 좌파가 보여주는 위선성과 그 역겨운 위선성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